저녁밥 할 때 피는 꽃? 그래, 얘들이 피면 저녁밥 지어 먹을 때가 되었구나 하고 알지. 꽃 이름이 뭔데 엄니? 아, 그것은 나도 모르지. 어떻게 그거 모른대야? 척척박사 엄니께서. 아, 이름이 무엇이 중요하냐. 하는 일이 중요하면 되는 것이지. 자는 시계다. 저녁밥 할 때를 꼬박꼬박 가르쳐주는 고마운 시계, 시계꽃이다. 아, 시계꽃? 그렇지, 시계꽃. 근데 너 왜 아까부터 나한테 반말이냐? 버르장머리 없이. 아, 예, 내가 잘못했어요, 엄니. 잘하겠습니다. 그래서 버르장머리 없는 딸 엄니께 잘하려고 예절 바른 심격 엄니 모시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왔다. 가기 싫다는 엄니 꼬시셔서 병원 가서 노인장기요양보험 갱신용 의사선생님 소견서도 떼고 곧장 밥을 먹으러 갔다. 엄니랑. 잘 걷지 못하시는 우리 심격 엄니와 밖에서 식사를 하려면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많다.